이베스트투자증권 염블리 염승환입니다. 지금 이베스트투자증권 신규 계좌 개설하시면 즉시 주식상품권 1만원을 드리고 첫 거래하시면 제가 쓴 염블리 도서 함께 드리고 있으니 꼭 받아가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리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이슈체크 해보겠습니다. 오늘 두 가지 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. 먼저 여기 나와 있지만 우리나라 컨텐츠 대단합니다. 스튜디오 드래곤이 애플 TV 판권 따냈고요. 또 Big Door Prize라고 하는데 애플 TV에 들어간 드라마 할리우드에 진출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규모가 달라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드라마랑 할리우드는 뭐 스케일도 크고 금액도 다르죠. 그래서 스튜디오 드래곤이 CJ ENM, 스카이댄스와 함께 애플 TV 플러스 코미디 시리즈 수주를 확정했대요. 대단한 사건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방영된 게 미국으로 가서 뭐 넷플릭스 통해서는 됐지만 애플 TV 전용으로 그냥 코미디 시리즈 할리우드에 진출하는 겁니다. 대단한 거죠. 예. 그래서 인정을 한 거고, 이제 10편이니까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, 이걸 통해서 이제 처음으로 진출하는 그런 이제 계기가 됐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한국 컨텐츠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 K 컨텐츠가 그쪽에도 들어가지만 뭐 BTS도 있고 정말 잘하고 있잖아요. 예, 컨텐츠는 무형자산이라 valuation 확장이 그냥 무궁무진해요. 예, 컨텐츠는 무형이거든요. 근데 이 뭐 20배, 30배, 40배, 50배 줘도 되는 거죠. 애플 뭐 아마존이 무형자산 가치가 올라가면서 그런 value를 받는 건데, 우리나라 기업들한테도 이런 것들이 적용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나온 것 같아서, 예, 저도 개인적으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또 이런 사례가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무튼 한국 드라마 제작사가 미국 드라마를 만든다. 야, 이건 참 이런 일이 또 있네요. 어쨌든 예, 아무튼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컨텐츠 기업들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주시고, 뭐 오늘 보면 CJ ENM도 그렇고, 뭐 이거 사라가 아니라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뭐 추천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, 그러니까 컨텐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우리나라 한국의 이런 영상 컨텐츠 시장이 이렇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잘 만들고, 미국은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회사를 원해요. 거기에 한국이 딱 들어가 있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크게 보세요. 하루하루 보지 마시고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거는 좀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, 스팩. 지금 미친 듯이 가죠. 스팩 상장. 이게 돈이 붙어서 그래요. 뭐 삼성 스팩, 이건 4, 5 막 상한가입니다. 뭐 합병 이슈도 있지만 스팩은 그 어떤 이제 비상장 회사랑 합병하기 위해서 상장시켜 놓은 거거든요. 회사인데 합병하는 순간 이름이 바뀌죠. 합병 못하면 나중에 3년 안에 합병을 해야 돼요. 그럼 상폐당하는데 엄청 셉니다. 아무튼 예. 지금 뭐 그냥 가요. 저는 비트코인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유동성의 힘이에요. 스펙이 좋아서가 아니라 우선주 찾아다니고 우선주 급등하죠. 한 번씩 갑자기 비트코인 가고. 사실 그렇게 뭐라고 하죠? 그냥 유동성으로 돈의 펌프질에 의해서 올라가는데 끝은 항상 안 좋았어요. 여러분 아시겠지만. 그래서 이제 뒤늦게 또 저는 피해자가 생길까봐 두려워요. 스팩에 너무 열 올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막 이제 상가면 막 더 사고 싶거든요. <laughs> 그러지 마세요. 네, 오늘 이 섹터 중에서 스팩이 너무 세더라고요. 예, 아까 보니까 기업 인수 목적에서 여기 있죠. 이 스팩 섹터 그냥 다 폭등했습니다. 비정상적인 거예요. 그러니까 돈은 많은데 삼성전자 하자니 짜증나고 가지도 않고 여기로 가는 거예요. 그냥 저는 기다리시는 분이 이긴다 봅니다. 지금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못난이 찾아다니세요. 못난이. 오늘 5G 날라갔죠. 못 오른 기업들 중에 스마트폰. 그죠? 안 간 게 뭐 있죠? 잘 고민해보세요. 지금 이 장에도 안 가는 섹터가 있어요. 반도체. 그죠? 그리고 석유화학 기업들. 철저히 왕따 당하는 기업들은 찾아보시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쪽에 눈을 돌리시고, 오늘 그 GS 리테일이나 호텔신라나 이런 기업들이 막 급등을 해요. 못난이 기업들이. 근데 얘네들은 계속 못난이었다가 최근에 좋아지고 있는데 그걸 안 좋을 때 미리 사신 분들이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. 자, 냉정하게 어쨌든 지금 스펙을 볼 게 아니라 조심하시고 오히려 스펙보다는 지금 못 오른 기업이 뭐가 있을까 한번 잘 찾아보세요. 그러니까 지금 오늘 KMW 같은 거 보세요. 5G 가잖아요. 엄청 빠졌죠. 최악인 게 뭐가 있을까? 이거는 지금 사면 안 돼요. 이제 올랐으니까. 근데 지금 최악인 게 뭘까? 잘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리온 구독자분들, 오늘 월요일인데 아무튼 또 고생하셨고, 저는 또 내일은 라이브 있습니다. 내일 오전 10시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베스트투자증권 염블리 염승환입니다. 지금 이베스트투자증권 신규 계좌 개설하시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주식상품권 1만원을 드립니다. 또한 첫 거래하시면 제가 쓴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77을 추가로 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.